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LF소나타 LPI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천십오 년형이고요. 십사만 킬로, 현재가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가죽도 상태 좋습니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입니다. 십사만 킬로고요. 브이디씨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 풀오토 에어컨, 핸들 열선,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에어백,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이 열 송풍구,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휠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성능 기록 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없고 용도 변경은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고요. 운전석 앞펜다 교환 있습니다. 단순 교환이고요. 무사고입니다. 하부 미세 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현대 LF소나타 LPI 프리미엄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보통 LPI 모델 옵션이 많이 없지만 현재 차량 옵션 꽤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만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사고도 무사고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것 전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